하나, 둘, 셋.
자, 하나, 둘, 셋. 야, 이거 레전드다. 음, 그래? 아, 그냥 너무 싫어. <laughs> 네, 그리고 오늘 아주 레전드 사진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, 사랑 부탁드립니다. 네. 본인이 좀 추구하는 스타일과 아, 이렇게 나와야 된다. 남친 래퍼인가 래퍼 남친인가 뭐라 하죠? 일단 바이브 그 자체가 이제 예술. 아, 이때 이 망고 주스 내가 사줬는데 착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.
뭔가 내가 찍었을 것 같은.
그리고 저는 후레쉬를 잘 이용하는 편이라서 후레쉬를 이용하면은 좀 더 사실적으로 나오지만 거기서 오는 좀 내추럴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.
또 진짜 그쵸. 그게 좋죠.
그리고 제 셀피 포인트는 전 구릿빛. 제 피부가 하얗게 나오면 안 돼요. 어차피 하얗, 하얗지도 않을 뿐더러 굳이 그걸 숨기지 않습니다. 그건 난 나다. 내 멋대로 살 거야, 말리지 마. 역대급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인정합니다. 너무나도 인정하고 또 더보였습니다.
더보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